안녕하세요. 짱이마입니다. 반갑습니다. 어저께 비가 오고 나서 오늘 처음 나와봐요. 아침에 이 덮개를 열어주고 그리고 나갔거든요. 그리고 어저께 자리 바꿈을 조금 조금 했었어요. 그거를 이제 제 위치에다가 정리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요거는 라이프 티그라인데요. 물이 고파가지고 안쪽에서 관수를 했는데도 이렇게 물이 고파서 어저께 밤에 조금 비 올 때 잠깐 그 비를 좀 맞으라고 내놨는데 한 열 시, 열한 시쯤 비가 좀 그쳤던 것 같아요. 그래서 비를 전혀 못, 마, 못 먹은 것 같아요. 요거는 좀 약간 치마를 둘렀었는데 밑입장을 누릇누릇한 거를 다 따주고 그랬는데 저면 관수를 한번 해줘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여기다 놨더니 간입장이 끝에가 끄트끄트 노란노랗게 말랐어요. 말랐어. <laughs> 저면 관수를 해주고 제가 여기 창턱에 놨던 아이들을 요거 온슬로우는 제가 뿌리 활착 하라고 비를 움푹 맞췄는데요. 비 맞을 때는 좀 활착을 한 것처럼 그렇게 보이더니 얘는 아직 흔들려요. 이거는 분갈이를 좀 다시 해줘야 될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고, 작은 온슬로우는 하나는 뿌리 활착 했더라고요. 안쪽에서 수돗물 관수로 뿌리 활착했어요. 화이트 그린이는 어젯밤에 자리 바꿈 때문에 잠깐 안으로 들어왔는데 얼굴이 좀 빵실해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고요. 이렇게 일단은 요거 다시 분갈이 하더라도 일단은 이렇게 놔두고, 자리 교체를 제가 어저께 라우이가 걱정이 돼가지고 안으로 들여놓고, 근데 이 아이 뿌리 활착한 것 같아요. 별 이상 없죠? <laughs> 걱정을 엄청 했는데 별 이상 없는 것 같습니다. 일단은 자연바람으로 좀 말려주고 한 일주일 정도 있다가 요 꼬지를 좀 빼보고 흔들리나 안 흔들리나 좀 그거를 봐야 될 것 같아요. 이 아이가 잘못될까 봐 걱정이에요. 걱정. 그리고 또 하나 어저께 보여드렸던 이 아이도 제 위치로, 요거는 어쨌든 뿌리 활착을 뭐 했든 안 했든 당분간 만들, 만지지 않으려고 이러고 있어요. 자, 자 위치를 이렇게 조금 바꿔놓고요. 아이고, 얘가, 얘가 나가야 되는데, 아, 온슬로우가, 온슬로우가 어쨌든 다시 분갈이를 해주는 쪽으로 안으로 들여놓고 라울이 나가야 돼요. <laughs> 제가 이러고 있습니다. 비를 맞아가지고 라울이 빵실빵실해졌어요. 저 밑에 어저께 밤 늦게까지 비 맞은 라울이요. 제가 걱정이 돼가지고 퇴근하자마자 잠깐 봤거든요. 괜찮은 것 같아요. 거리대 다육이들도 빗물 관수가 너무 과하지 않았나 싶기도 한데 빵실빵실 터졌어요. 요거 덴트라찜, 덴트라찜도 색은 빠졌어요. 이 아이가 좀 어리거든요. 이렇게 좀 어린 아이들은 빗물이 좀 과하면 금방 빵떡이 되고 얼굴이 벌어지고 그러는데 그래도 생각보다는 괜찮은 것 같아요. 통통해지긴 했어요. 펜지가 제가 그 덮개 열면서 좀 얼굴이 커졌다 했는데 이렇게 좀 얼굴이 빵실 커졌잖아요. 이거는 며칠, 한 일주일 정도 지나면 또 여기가 하엽이 지고 할랑할랑해져요. 입장에 얄포로한 아이들이 대부분 이제 물 마름이 좀 빠르죠. 아미스타가 많이 물이 고팠었는데 아이고야 이번에 물 반응하고서 어, 빵빵해졌네요. 그래도 좀 다행인 게 이제 뭐 하루 이틀 더 지켜봐야 되겠지만 아직 화분 속에 수분이 있을 거예요. 그런데 저는 이제 덮개를 하루 덮었잖아요. 아미스타가 지금은 상태는 적당한 것 같아요. 적당하니. 근데 이런 거는 음, 물을 조금 더 빨리 고파하는 그런 성향이 있어요. 약간 프릴 종류가 조금 그렇더라고요. 여기가 분지해가지고 얼굴이 하나가 더 생겼는데 햇빛을 못 보니까 이렇고, 아이고 간섭이 심해가지고 저런답니다. 나머지는요, 음, 이렇게 빵빵해졌어요. 여기 있는 아이들은 그래도 어젯밤에는 비를 안 맞았잖아요. 하루 맞았어요. 하루. 하루 맞고 덮개를 덮어가지고 그렇게 크게 뭐 이상이 있어 보이진 않아요. 요거는 나피네인데 뿌리 활짝하고 꽃대를 왜 이렇게 올리는지 세상에 비가 와가지고 제가 꽃대를 안 잘라주고 그냥 내비뒀더니 어, 두 개가 더 나와가지고 이러고 있어요. 그래도 뿌리 활착을 했는데 하엽 보세요. 뿌리 활착할 때까지 저는 이렇게 하엽을 건드리질 않고 그냥 내비둬요. 왜냐하면 하도 작게 심고 뿌리 활착을 안 한 상태에서 하엽을 미리 무리하게 떼려고 하면 애들이 뽑혀요. 그러다 보면 뿌리 활착을 더 못하더라고요. 그래서 활착할 때까지 그냥 내비둬요. 내비뒀다가 음, 단단히 뿌리, 흙이 이제 뿌리를 이렇게 딱 잡았다는 느낌 있죠. 그런 느낌이 들으면 그때서 해준답니다. 이 호리즌도 얼굴이 엄청 커졌네요. 그래도 음, 빵떡이는 아닌 것 같아요. 좀 통통해졌다는 거. 이렇게 빵빵 통통해졌는데 이것도 한 일주일 지나면 정상적으로 갈 것 같은 그런 느낌. 그 정도예요. 그 정도. 엘샤를 지난번에는 물을 한번 거르고 요번에는 제가 비를 맞췄잖아요. 아가를 잔뜩 키워가지고. 근데 이 아이는 초록빛이 많이 올라오고요. 야, 여전히 분재하고 새 잎 올리느라고 요번에 요 엘샤한테는 비가 단비가 되지 않았을까 싶은 생각이 들어요. 아가들이 저렇게 오밀조밀 저 속에서 여기도 저기도 목도리 둘른 것처럼 밑에가 저렇게 많이 있어요. 어쨌든 위에서 볼 때는 음, 이번 빗물을 먹고 좀 단비가 된 것처럼 그렇게 보이네요. 일단은 어, 그렇게 보이고, 이게 묵둥이들은, 어린아이들은 이렇게 이제 물 반응한 모습을 금방 보이잖아요. 이렇게 묵은둥이 베네서클인데요. 얘는 그냥 물 먹기 전이나 그 물 먹 후나 별반 차이가 없어요. 항상 그렇더라고요. 여기 가운데 생장점에 연두빛이 살짝 올라왔다가 금방 물고파예요. 모양이 별 모양이 없죠? 약간 뭐 굳이 말하자면 좀 뭐 조금 통통해졌다는 뭐 그 정도. 얘는 요거는 요게 아밀다? 이름을 맨날 잃어버려요. 아멜라. 아멜라인데 얘는 물 먹기 전에도 돌덩이 같이 그랬거든요. 지금도 돌덩이 같은데 얼굴을 이렇게 확 피는 그런 모습은 없어요. 이것도 나름 좀 묵은둥이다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크게 변화가 없어요. 여전히 돌덩이처럼 단단합니다. 이 흙 상태를 몰라가지고 요런 아이들을 아, 분갈이를 해줘야 되나 말아야 되나 뭐 이런, 이런 생각을 좀 하는데, 일단은 지금 현재 상태가 뭐 나 죽겠어요 하고 소리를 안 지르니까 그냥 놔두게 돼요. 요거는 후리누인데요. 후리누는 아주 똥똥해졌네요. 아이고, 이게 화분 속 수분을 더해서 더 먹으면 잎장이 터지지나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어요. 엄청 통통해졌어요. 많이 통통해졌고, 요 아이가 빗물 먹고 새 잎장을 자꾸 만들어서 좀 채워줬으면 좋겠는데, 비 먹고 음, 난 다음에는 조금 통통한 거는 있는데 새 잎장을 막 올리는 모습, 그런 모습은 잘 안 보이는 것 같아요. 얘가 통통해졌어요. 요게 뭔지 아시겠어요? 신입인데 주두 철화예요. 주두 철화인데 요 나오기 전에 좀 말랐었거든요. 제가 하루 늦게 비를 맞추려고 자리 바꿈 때문에 내놨는데 요거 물 먹고 좀 통통해졌어요. 그래도 음, 과해 보이진 않아요. 요 아이는 늦게 와, 늦게 내놔가지고 음, 많이 먹지는 않은 것 같고, 요거는 러우인데요. 러우, 러우는 처음에 왔을 때 엄청 막 쪼글거리고 말랐었잖아요. 저 잎장이 펴질까 어, 의구심이 들을 정도였는데 이제 활딱 폈어요. 활딱 펴서 아주 좋고요. 저 아이가 지금 요게 입점금이에요. 요즘 보기 힘든 옛날 다육이 중에 하나다 해갖고 조금 귀하게 키워보려고 했는데 물 반응한 모습을 보이네요. 통통하고 색이 좀 빠졌어요. 피멍을 좀 갖고 있었는데 색이 좀 빠졌고. 자, 집시는요. 보세요. 집시는 물 먹기 전이나 물 먹은 후나 별반 차이 없죠? 약간 통통해지긴 했는데 음, 이런 아이들은 저는 이제 물 좋아한다고 생각을 하는데 어떤 영상에서는요, 연봉하고 집시가 물이 과하면 잎장을 뚝뚝 떨군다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런 걸 한 번도 겪어보질 못했어요. 이 연봉하고 집시가 잎장이 뚝뚝 떨어지는 거를 한 번도 겪어보질 않았어요. 이 아이는 저는 물을 좋아한다 생각하고, 음, 비 올 때마다, 비 올 때마다 연거푸 맞춰도 크게 탈이 없어요. 지난번에 비 맞기 전하고 지금하고 이게 이제 얼굴이 벌어지면은 이 잎장이 이렇게, 이렇게 넓적하게 이 팔 벌린 것처럼 이렇게 펴져야 되는데 안 펴지고 그대로 있잖아요. 요거, 요거는 아마 일주일 뒤면 물고프다고 아마 할 거예요. 연봉은. 밑에 아이들이 여기는 이제 덮개를 덮었으니까 그렇다고 쳐도 밑에 아이들은 덮개를 안 덮고 어젯밤까지, 어젯밤까지 다 맞았잖아요. 까라솔이 엄청 이뻐졌어요. 와, 이쁩니다. 저쪽에 그 초록빛이 있어가지고 이쪽만 빨갛고 그래서 화분을 돌려놨는데 뭐 삼 일들이 내내 비가 왔잖아요. 그래서 햇빛 혜택은 못 봤지만 이제 바람이 불고 추우니까, 추우니까 좀 붉은색을 많이 입었고, 저 옆에 쪼꼬미, 쪼꼬미도 음, 요번 빗물 먹고요. 녹색빛이 많이 올라왔는데 저 가운데 하나 얼굴이 금으로 나온 게 신기하죠. 이쁩니다. 아리아리 저기 옆에가 아리, 요거에 아리아리인데요. 뿌리 활착이 조금 덜 됐었어요. 내놨는데 뿌리 활착 한 것 같아요. 짱짱해졌습니다. 여기는 제가 이 난간 때문에 잘 보여드릴 수가 없어가지고 이게 꺼내기도 용이치 않거든요. 요게 둥근잎빛이 우리대 철화예요. 이쁘죠? 둥근잎빛이 우리대가 이쪽은 쌩얼이 좀 터질 것 같고요. 요번 빗물관수가 과해가지고 철화를 풀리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을 하는데 얘는 철화로 있어도 이쁘고 풀려도 이쁘고 뭐 그렇답니다. 그래도 걱정할 만큼은 아닌 것 같아요. 여기 있는 아이들도 어, 물이 조금 여기에 요게 초점이 안 맞아가지고 이게 난간에 초점이 맞아버리니까 요, 요게 미리네예요. 미리네는 음, 빗물 먹고 음, 그래도 뿌리 활착하고 짱짱하게 있는데 어, 빵떡이 된 내색은 없지요? 이쁩니다. 요 미리네랑 같이 온 젤리가 여기 있어요. 어, 어저께 들치는 비를 좀 맞았거든요. 근데 이 젤리 된 아이들이 물이 과하면 이 젤리가 풀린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얘는 어, 텅실텅실 윤기 있게 그래도 아직까지는 젤리젤리하게 그렇게 있는 것 같아요. 아, 의외로 제가 이렇게 젤리를 키워본 적이 별로 없어가지고 의외로 아주 이쁩니다. 너무 이뻐요. 이거 구독자님한테 선물 받은 건데 음, 윤기가 짤짤 흐르죠? 이쁩니다. 요게 몽블랑이거든요. 몽블랑도 들치는 비 맞고 탱탱합니다. 땡땡해요. 어이구, 터질 것 같은 그런 <laughs> 느낌이 들어요. 저 반대쪽도 가볼게요. 자, 반대쪽으로 왔습니다. 이쪽도 여기도 뭐 덮개 덮어가지고 그래도 그 전에 만 하루를 비를 맞은 상태거든요. 요 터치미가 아이고 알알이 또 좀 도톰해지고 연두빛이 올라오는 게 탱탱해졌네요. 탱탱해지고 제가 요, 요 스피나 밤에만 보여드려서 너무 죄송한데요. 스피나가 물을 먹으면 이렇게 윤기가 반짝반짝해요. 색감은 이제 빨간색이 다 빠졌어요. 다 빠졌지만 이 초록색이 윤기가 아주 좋은데 그렇다고 다육이들이 얼굴이 딱 벌어져 가지고 활짝 핀 모습은 없죠. 음, 적당히 먹었다 싶은 생각이 들어요. 페리도트는 물 먹기 전이나 물 먹은 후나 그대로예요. 그대로. 요 아이가 좀 통통해지고 오히려 얼굴이라도 좀 벌려줬으면 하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는데 그대로라서 조금 아쉬운데 이제 오늘 내일 이제 하루 이틀 지나봐야죠. 이제 화분 속에 수분이 있으니까 그거 마저 먹고 통실통실 해줬으면 좋겠어요. 줄리아나는 색감만 조금 빠졌다는 그런 느낌이 들고요. 둥근잎빛이 흐리대도 음, 괜찮죠? 빵떡이 안 됐죠? 이쁩니다. <laughs> 색감은 다 빠진 것 같아요. 홍매화도, 홍매화도 이제 물이 이제 빵실 먹었어요. 단단하니. 그런데 녹빛이 많이 올라왔는데 이것도 윤기가 조금 흐르는 것 같죠. 어, 그래도, 그래도 뭐 빵떡이는 아닌 것 같고, 요 드로잉이 조금 얼굴이 조금 펴졌어요. 드로잉이 잎장이 이렇게 약간 바깥으로 제껴지는, 보세요. 이렇게 바깥으로 제껴지는 듯한 그런 모습인데, 요 상처 입은 잎장이 빨리 없어지라고 제가 그냥, 음, 이런 아이들은 뭐 걱정 안 합니다. 음, 로사로아도 그대로. 연두빛이 조금 올라왔다 했는데요. 잎장이 이 아이는 갈수록 도톰해지고요. 지금 아 제가 이거 꺼낼 수가 없어가지고 똥고스름하니 고봉밥처럼 좀 그렇거든요. 그래도 참, 음, 보기보다 건강해요. 여기는 이제 분지하고 있는 것 같아요. 분지를 하고 있는 것 같고, 그래도 요번 비가 이 아이들에게는 좀 요번에는 단비가 되었다, 뭐 이런 생각이 들어요. 과하다는 생각이 별로 안 드네요. 음, 요 청성미인도 뭐 그렇게 얼굴 많이 벌린 것 같지 않고 적당히 새 잎장 올리고요. 그러고 있어요. 아유, 요거를 언제 진짜 음, 두 개를 합식해 가지고 이렇게 소담지게 그렇게 만들어 준 걸 이 볼 때마다 아이 괜히 따로따로 심었다 싶은 생각이 자꾸 듭니다. 크림티가 어두워가지고 이것도 묵은둥이라고 크게 변화는 없어요. 보면은 다육이들이 좀 어린아이들이 이 빗물이 과했을 때 얼굴이 활짝 피는 듯한 그런 모습을 보이는데, 저는 이제 별로 이렇게 어린아이들이 별로 없어가지고 그런 모습은 별로 없는 것 같고, 요 하트 딜라이트가 그래도 바깥바람 쐬니까 더 이상 웃자람은 없는 것 같아요. 이게 이제 웃자람이 더 진행이 되었다면 여기 잎장도 이게 벌어져야 되거든요. 안 벌어지고 지금 이렇게 단단하게 쫌쫌하게 있어요. 옆에서 보여드릴 수가 없어가지고 일단은 더 이상 웃자람은 없는 것 같고, 그래서 금이라고 너무 오냐오냐 할 필요 없이 이렇게 이제 적응훈련 시켜가지고 금도 살구미인 금처럼 노숙시켜야 하는 아이들, 그런 아이들 종류가 몇몇 있는 것 같아요. 아주 이쁩니다. 이 핑크색이 좀 빠졌어요. 물 먹고. 헤라는 음, 색감이 더 들어오라니까 물 먹어가지고 더 안 들어오고, 아직도 마사가 저렇게 끼어있네요. 몇 개를 쪽집게로 좀 꺼내 주었는데 꺼낸다고 꺼냈는데도 아직도 이렇게 있습니다. 헤라도 건강하고, 이 아이가 조금 월금이에요. 월금. 좀 분갈이하고서 뿌리 활착한 지 얼마 안 돼갖고 바로 나와가지고 은근히 좀 걱정을 했는데요. 잎장이 윤기가 반짝반짝 나는 게 이쁘죠. 초록빛의 빨강 종류 하나 이쁩니다. 그리고 요거는, 요거는 음, 퍼픈 캔디? 퍼픈 캔디는요, 잎장이 좀 짤뚱해졌어요. 요게 조금 약간 잎장이 길쭉길쭉 했었었는데 통통하고 좀 약간 짤뚱짤뚱해졌다는. 근데 그렇게 빗물을 먹었는데도요, 저기 하엽진 거 보세요. 하엽이 하나 저 보입니다. 그래도 음, 과해 보이진 않죠. 얘만 과해요. 마제스티 피치만 물이 조금 과한 표시가 나죠. 요렇게 요게 빵떡이에요. 요게 빵떡이. 음, 빵떡이가 되었네요. 마제스티 피치가. 그래도 얘는 성격이 순해요. 순하고 그렇게 병충해 뭐 이런 거를 한 번도 겪어보질 않아가지고 저는 뭐 이렇게 빵떡이가 되어도 이 아이들, 이런 아이들은 다지기도 쉬워요. 그냥 바깥에 그냥 놔두면 금방 다져지거든요. 크게 걱정 안 합니다. 미싱류는 그대로죠. 자, 물 먹기 전이나 물 먹은 후나 저 핑크색만 빠진 것 같아요. 핑크색이 살짝 빠지고 저 밑에 홍치한테 가려가지고 안 보이는데 밑에 아가가 분질을 하는 것 같은 느낌이 아닌가요? 어쨌든 <laughs> 자, 요렇게 살펴봅니다. 요거 어저께 비 맞으려고 내놨는데 내놓자마자 비가 그쳐가지고 비를 안 맞았어요. 그대로입니다. 요거는 좀 물관수를 하든지 아까 그거하고 저면관수를 조금 살짝 해줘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어제나 오늘이나 뭐 별반 차이가 없죠. 자, 요렇게 아 밑에 아이들, 밑에 아이들이 문제죠. 요거는 어제 보고서 화분을 제대로 못 올려놔가지고 기우뚱 기우뚱 하네요. 아, 요게, 요게 이뻐졌더라고요. 이게 뭐냐면요, 별의 눈물 백화예요. 별의 눈물 백화를 제가 이거, 이것도 꽃이 안 펴요. 우리 집에는 전부 꽃이 안 펴요. 올해도 꽃을 못 보고 그냥 이렇게. 근데 요거는 꽃 포기하고 제가 분갈이를 얼마 전에 해줬어요. 분갈이하고 한 지금 한 이십 일 정도 되었을까? 그랬는데 요번 빗물 관수로 뿌리 활착 된 모습을 보이네요. 이렇게 새싹이 노-, 초록초록하게 올라오는 것도 있고 간잎장이 핑크핑크하게 물이 드는 모습이라고 할까요? 이렇게 백화가 어느 농장에 가니까요, 백화도 이렇게 바깥쪽으로 잎장이 분홍색으로 물들은 거 봤어요. 근데 그거, 그거 보고 신기하다 했는데 저희 집 것도 그러네요. 요번 빗물관수하고 어쨌든 뿌리 활착은 한 것 같아서 어, 다행이다 싶습니다. 분갈이를 좀 무리하게 해놓고 어, 활착을 못하면 어떡하나 하고 걱정을 했었거든요. 근데 뿌리 활착한 것 같아서 이뻐요. 아이고, 저 안쪽에 있는 아이들은요, 물을 완전히 뺐어요. 여기는 아마 들치는 비가 조금 영향이 있었을 건데 창문을 열어놔가지고 그랬더니 들치는 비를 먹고 완전히 초록둥이가 되었네요. 초록둥이가 되었는데도 잎장은 통통하고, 음, 얼굴을 벌린 것 같진 않아요. 좀 통통하고 여기도 마사가 끼었고요. 이게 수화르랍니다. 수화르가 약간 노릇노릇하니 블루드래곤처럼 약간 그렇게 생겼어요. 얘는 블루드래곤 같고, 어, 원래 블루드래곤은 블루드래곤 같지 않고 <laughs> 요게 나이 먹어갖고 이렇다고 그러는데 얘가 블루드래곤이에요. 이쁘죠? 그리고 음, 음, 얘는 블루드래곤 같은데 블루드래곤이 아닌 수화를 합니다. 저 안쪽에 아이고 전선에 걸려가지고 저걸 집어넣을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한 손으로 이러니까 음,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불안불안할 것 같아요. 오히려 안쪽에 있는 아이들이요. 여기 뭐가 있었나? 아, 여기 여기 얘가 저기 나갔죠? 아이고야 어지럽겠다. 자, 이렇게 화면을 줄여가지고 오히려 안쪽에서 물관수한 아이들이요. 물 반응을 제대로 한 모습이에요. 얼굴을 빵실빵실 키웠어요. 뭐 저만 느끼는 거지만 도톰하니 빵실하니 그렇게 키웠다는, 이것도 좀 많이 마르는 것처럼 그러더니 이거 가르시아예요. 손톱이 하나가 살짝 꼬부러진 듯 그렇고 앙코르도 어, 물주기 전처럼 땡땡해졌습니다. 요거로 신기하죠. 요 송오브 하이어는요, 물을 안 빼요. 물을 이렇게 잔뜩 먹어서 입장을 통통하고 얼굴을 확 딱 벌리고 이렇게 있는데요. 꼭 그 파이어 같죠. 불꽃놀이 하는 그런 화이어. 아마 이 모습을 보고 이름을 그렇게 졌나 봐요. 손톱이 아주 그냥 포스가 있습니다. 그래도 안쪽에 있는 아이들이 오히려 그 수돗물 관수하고서 물 반응을 보이는 모습이 확연해요. 다 단단합니다. 안에도 그렇고 보라카이도 요번에 뿌리 활착하고 나서 안 흔들려요. 이게 물 먹고 물이 조금 마른다 싶으면 흔들려겠는데 요번에는 제대로 이제 활착을 한 것 같아요. 전혀 흔들리지 않네요. 요 산딸기가 약간 얼굴 벌렸어요. 약간 얼굴로 벌렸는데 이게 한 몸인데요. 이 아이만 녹빛이 올라오고 있거든요. 이쪽으로. 그런 쪽으로도 물 반응한 모습을 조금 보이네요. 이렇게 이 멀로 철화예요. 멀로 철화 오 년, 육 년 된 아인데 이렇게 나이 먹은 애들은요, 이 물이 과하거나 물이 적거나 뭐 별반 표시가 없어요. 물이 고프면 조금 하얀만 만들고 물이 과해도 먹은 티가 별로 안 나죠. 이렇더라고요. 그리고 어린아이들이 좀 얼굴이 빨리 벌리고 빨리 오므리고 뭐 이제 그런 성향이 있어요. 블루멘탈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 바깥쪽에 오렌지빛이 이제 하엽이 져서 없어지면 요 자체 색감, 요 색감으로 있다 이렇게 하는데 이 하엽이 져가지고 안 없어졌으면 좋겠어요. 그냥 이 모습 그대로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안쪽에 있는 아이들도, 어, 수돗물 관수를 했지만 그래도 걸이대에서 비 맞는 아이들만큼이나 물 반응을 많이 해가지고요. 이거 보세요. 연두빛으로 이렇게 세르지아거든요. 색이 다 빠지고 초록빛이 올라오긴 한데 그냥 건강해 보인다는 그런 모습이죠. 아주 이쁩니다. 뿌리 활착 한 애들 못한 애들 전부 이제 크게 걱정 없이 다 거의 활착을 한 것 같아요. 음, 조 슈가베이비 철화가 조금 물이 과해요. 얼굴이 이제 약간 벌어지고 그랬습니다. 요 밑에 걸이대에 있는 아이들 이 아이들이 이제 어제 걱정했잖아요. 걱정했는데 아직 꺼내보진 않았는데 여러분들 육안상으로 보기 어떤가요? 음, 과일 보이나요? 저기 라울도 저기 있어요. 저 라울이 잎장에 또 떨구면 어쩌나 그런 생각이 좀 있었거든요. 근데 음, 더 통통해지고 잎성이 좋아져가지고 저 목대에 있는 데가 조금 공간이 있었는데 공간을 좀 메꾼 것 같아요. 그리고 저 당인 금도, 당인 금도요. 새 자구가 요번에 빗물 관수하고 나서, 아이고 초점이 안 맞아서 잎장 사이에 새 자구가 많이 나와요. 많이 나오고 있어요. 좀 회복세를 보인다는 그런 느낌이 드는데 저 끄트머리 있는 거는 저거 신데렐라인데요. 아주 못난이 뿌리 그 분갈이 하고서 뿌리 활착을 못 해가지고 저렇게 못난이로 있어가지고 바깥에 노숙을 하면 좀 이뻐질까 하고 내놨는데 쟤도 뭐 비를 그렇게 맞았어도 별반 변화가 없네요. 여기는 중간 선반이에요. 중간 선반인데 저 코스모스도 얼굴이 활딱 펴졌고요. 요거 이게 이름이 생각 안 나요. 새로 들어온 프릴도 이렇게 초록빛이 물 반응해가지고 초록빛이 올라오네요. 아이고 이쁩니다. 여기도 이런 지난번 수돗물 관수로 아주 적당하지 싶어요. 장미 허브가 이렇게 음, 간이프로 색감이 들고요. 제가 꼬집게 해준 데서 또렷하게 이렇게 새 잎장이 전부 꼬물꼬물 나오는 게 이뻐요. 요거 분갈이 해줬잖아요. 제가 분갈이 하고 나서 새 잎장이 더 단단하게 또렷하게 나온다는 느낌? 그런 느낌이 드네요. 분갈이 하기 전에는 나오는지 어쩌는지 구분이 안 되더니 오늘 보니까 아주 구분이 확연히 됩니다. 개마옥도 제가 분갈이 해줬죠. 분갈이 해주고 수돗물 관수했는데 이렇게 초록직 새 잎장이 나오고요. 하엽이 정신없이 졌었는데 일단은 하엽을 안 만들고 이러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 시간이 훅 지나서 밑에 칸의 아이들을 좀 어쩌다가 한번 보여드리려고 해도 이렇게 시간이 금방 지나가가지고 잘 못 보여드리고 그런답니다. 요거는 불카누스고요. 요거는 화가. 색감이 있는 아이만 자꾸 눈길이 가네요. 이렇게 이름이 이름표가 전부 지금 생각이 안 나요. 음, 요게 분홍 립스틱인가? 요것도 뿌리 활짝 못해가지고 제가 말렸다 심은 아이예요. 한 달 동안 말렸다가 새 뿌리 받아가지고 심었는데 요번에 물 반응하고 뿌리 활짝 했어요. 아주 이쁩니다. 자, 이렇게 보니까 시간이 그냥 훑어보다 보니까 시간이 훅훅 지나간 것 같아요. 어쨌든 요번 비가 단비였고 아픈 아이는 없었다는 거 뭐 이 정도로 하고 베란다 소식을 마쳐야 될 것 같습니다. 아이고 너무 죄송합니다. 그냥 제가 일상생활에 카메라 안 들고 다육이 살피는 것처럼 그렇게 영상에 담고 말았네요. 다음 시간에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